안녕하세요. 소다의 북모닝입니다. 여러분은 나만의 ritual이 있으신가요? Ritual은 항상 규칙적으로 하는 의식과 같은 일을 말하는데요. 반복되는 행동이라는 큰 틀로 보면 습관이 될 수도 있지만 조금은 다른 개념입니다. 하루를 시작하면서 명상이나 기도를 할 수도 있고 뭔가 중요한 일을 시작하기 전에 향긋한 커피를 마신다든지 산책을 한다든지 특정 음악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ritual은 반복적인 행위에 의미를 부여하는 것인데요. 신기율 작가의 은둔의 즐거움이란 책 속에 우리의 일상에 왜 ritual이 필요한지 그 이유를 알 수 있는 내용이 있어 읽어드립니다. 은둔의 즐거움에서 ritual이 일상의 품격을 높인다. 내용의 일부를 읽어드립니다. 들어보세요. Ritual이 일상의 품격을 높인다. 어떤 일을 반복하면 그 일이 특별한 정서적 반응을 불러일으킬 때가 있다. 예를 들어 식사 전에 기도문을 외울 때마다 경건한 마음이 들거나 매일 아침 출근길에 한강을 바라보며 포근함을 느끼는 경우가 그렇다. 이런 식의 정서적 반응을 불러오는 일상의 반복적인 행동을 ritual이라고 한다. Ritual은 습관처럼 의미 없이 반복되는 버릇이 아니라 어떤 특별한 정서적 반응을 일으키며 되풀이되는 행동을 말한다. 그렇게 특정한 정서적 반응을 동반하기에 때로는 특정 정서를 유발하기 위해 의도적인 ritual을 만들어내기도 한다. 그랬을 때 ritual은 일상을 변화시키는 강한 힘을 만들어준다. 노벨문학상을 받은 내 이름은 빨강을 쓴 오르한 파묵의 일화는 ritual을 통해 어떻게 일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지를 알게 해준다. 파묵은 글을 쓰기 위해서는 집과 분리된 자신만의 작업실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던 작가였다. 하지만 언제나 그런 공간을 마련할 순 없었다. 부인과 함께 잠시 미국에서 살던 시절에는 형편상 작업실을 마련하지 못해 집에서 글을 써야만 했다. 집에서 글을 쓰려고 했지만 도저히 집중이 되지 않았다.
이때 그가 생각해낸 방법이 글을 쓸 때만큼은 집을 작업실이라고 생각하자는 것이었다. 그렇게 생각하기 위해서 그는 독특한 ritual을 만들었다. 일단 아침에 일어나면 작업실에 가는 것처럼 인사를 하고 집을 나섰다. 집 주위를 산책하다가 작업실에 도착했다고 생각하며 다시 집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이 일을 매일 아침 반복했고 어느 정도 이런 패턴이 익숙해진 후에는 여기가 내 작업실이라는 자기 최면 속에서 작업을 진행할 수 있었다. 산책이라는 ritual을 통해 집에서도 글을 쓸 수 있는 마음을 갖추게 된 것이다. 집주위를 산책하는 ritual은 그에게 집에 있던 자연인 파묵에서 작가 파묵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해준 역할 전환의 시간이기도 했다. Ritual이 아닌 단 한 번 혹은 생각나는 대로 공원을 산책했다면 아무리 그가 그런 마음을 먹었어도 집이 작업실로 변신하진 않았을 것이다. 이렇듯 역할 전환은 ritual이 되었을 때 더욱더 명확한 효과를 발휘한다. 역할 전환, ritual, 길지 않은 시간, 이 복합적인 공간과 시간의 활용을 나는 10분의 은둔이라는 말로 통칭해 부른다. 은둔이라는 표현을 쓴 건 이 시간은 오직 나에게만 의미 있는 은밀한 개인의 시간이기 때문이다. 10분의 은둔은 여러 가지 역할을 동시에 해내는 우리에게 이곳에서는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역할을 선명하게 상기시켜준다. 그 시간을 통해 나는 이전과 다른 새로운 역할로 다시 태어나는 것이다. 10분 은둔의 핵심은 10분이라는 시간의 길이에 있는 것이 아니라 10분 정도의 짧은 시간이 반복되어 일상 속에 스며들어야 한다는 점이다. 어쩌다 한 번씩 이벤트처럼 하는 10분의 은둔은 기분 전환 이상의 큰 효과를 기대하기 힘들다. 매일 10분 동안 꾸준히 운동하는 것만으로도 튼튼한 근력이 몸에 붙는 것처럼 10분의 은둔을 반복하면 일상을 제어할 수 있는 강한 은둔력이 생긴다. 자기 분야에서 어느 정도 성취를 이루고 동시에 충실한 가정을 만들어가는 사람 중에는 이런 10분의 은둔을 본능적으로 활용하는 사람들이 많다. 역할을 잘 해낸다는 말은 역할이 바뀌는 변화의 순간에 잘 대처한다는 뜻이기도 하다. 그 어떤 사람도 별안간 마법처럼 순식간에 역할을 전환하는 사람은 없다.
리추얼의 힘을 잘 활용할 줄 알았던 뛰어난 은둔력을 가진 사람 중에 모비딕을 쓴 미국의 소설가 허먼 멜빌이 있다. 그에게 역할 전환을 위한 10분의 은둔의 장소는 집 앞에 있는 헛간이었다. 그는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헛간에 가서 이제 막 잠이 깬 동물에게 먹이를 주며 인사를 나눴다. 먹이를 주고 나서는 곧장 집으로 돌아와 2층에 있는 서재로 갔고 그곳에서 오후 내내 소설을 썼다. 멜빌은 작업을 끝내고 서재에 나올 때도 특별한 과정을 거쳤다. 가족 중 한 명에게 정해진 시간에 서재의 문을 두드리게 하고 자신이 직접 문을 열어줄 때까지 노크를 멈추지 않게 했다. 한참 글을 쓰는 일에 몰두하다가도 노크 소리가 들리면 쓰던 글을 멈추고 자리에서 일어나 문을 열어줄 수밖에 없는 장치를 만들어 놓은 것이다. 그렇게 집중을 깨고 문을 여는 과정을 글쓰기 멈춤의 신호로 삼았다. 노크 소리를 수업을 마치는 학교 종소리로 만들어낸 것이다. 일의 시작과 끝을 알리는 헛간의 은둔과 노크의 ritual 속에서 미국 역사상 가장 사랑받는 소설로 알려진 모비딕이 완성되었다. 우리는 하루에도 여러 역할을 수행하며 살아간다. 밖에서는 직장인이나 사업가였다가 집에 오면 아버지나 어머니가 되고 아들과 딸의 역할을 하기도 한다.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내가 해야 할 역할이 바뀔 때마다 적당한 완충장치 없이, 심지어는 그렇게 해야 한다는 인식 없이 막무가내로 다른 역할에 뛰어들 때가 많다. 아무런 준비운동 없이 차디찬 계곡물에 뛰어드는 조급한 어린아이처럼 성급하게 역할을 바꾸는 것이다. 그러다 보니 상황에 맞지 않은 역할 충돌이 자주 일어날 수밖에 없다. 이럴 때 10분의 은둔을 통해 역할을 바꿀 수 있는 시간과 공간을 가져야 한다. 그곳이 자동차 아니어도 좋고 짧은 산책이어도 좋다. 혼자 앉아있는 카페나 가볍게 음료 한 잔을 마시는 편의점도 좋은 장소가 될 수 있다. 은둔의 공간이라고 해서 모두와 동떨어진 외롭고 쓸쓸한 곳만을 떠올릴 필요는 없다. 주위의 시선에서 벗어나 나에게 집중하고 나만을 생각할 수 있는 의식의 집중이 가능한 곳이라면 어디든 은둔의 공간이 될 수 있다.
오늘의 한 문장입니다. 리추얼은 일상을 변화시키는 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 리추얼은 일상을 변화시키는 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 리추얼은 일상을 변화시키는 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 10분의 은둔 혹은 나만의 리추얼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소다의 북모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